자, 오늘은 LG 디스플레이에서 문경 힐링센터를 메타버스를 통해 체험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 전에 메타버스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메타버스란 메타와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가상현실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사회 경제적 활동까지 이루어지는 온라인 공간입니다. LG 디스플레이에는 특별한 직원 힐링 프로그램인 LG디스플레이 문경 힐링센터가 있는데요. 비대면 시대에 맞추어 문경 힐링센터를 메타버스로 구현했다고 해요. 그럼 함께 LG디스플레이 문경 힐링센터로 이동해 볼까요?
메타버스 문경힐링센터에 와주신 거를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메타버스 속에 꾸며진 LG디스플레이 문경 힐링센터입니다. 문경 힐링센터는 문경시 동로면에 있는 폐교를 개조해서 임직원들의 힐링과 소통 그리고 휴식을 위한 연수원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간이 주는 힐링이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임직원분들과 다른 분들에게 저희 문경힐링센터의 아름다운 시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가 메타버스로 제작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앞에서부터 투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저희 앞에 펼쳐진 호수가 경천호수인데 경북 지역 아마 최대의 농업용수 호수입니다. 문경힐링센터는 뒤쪽으로는 천주산, 그리고 앞쪽으로는 천호가 펼쳐져 있는 천혜의 자연 속에 위치한 문경힐링센터고요. 여기 다도실에서 다도 프로그램이 메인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자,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이동하시겠습니다. 본관으로 가겠습니다. 이곳은 이제 본관, 힐링센터 본관 로비고요. 그리고 여기 인형은 저희 LG 디스플레이의 마스코트 캐릭터인 즐겁소입니다. 즐겁소. 네, 여기는 향기를 통한 힐링을 주는 아로마 테라피와 그리고 커피 좋아하시잖아요. 커피를 통한 커피 테라피. 자신에게 맞는 색깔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시각을 통한 힐링 줄 수 있는 컬러 테라피가 운영되는 대강의장입니다. 여기는 중강의실로서 셀프 힐링, 요새 코로나 시대다 보니 함께 할 수 있는 활동보다는 셀프, 스스로 할 수 있는 힐링을 위한 컬러링이라든지 아니면 힐링 독서, 아니면 보드게임, 그리고 저녁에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힐링 영화가 상영되는 중강의실입니다. 명상실로 올라가겠습니다. 명상실. 여기는 명상 프로그램과 요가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명상실입니다. 그리고 힐링센터 프로그램 중에 제일 인기가 좋은 싱잉볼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곳입니다. 네, 다들 편안하게 누우셔서 잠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싱잉볼이 소리가 둥둥 하는 그런 음향이 울려 펴진다고 상상하시고 <laughs> 편하게 쉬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숙소로 잠시 이동을 할게요. 여기서는 지금 원래는 한 저희가 20여 명 숙박이 가능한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다들 이 숙박 인원을 많이 줄여서 나중에 이렇게 숙식을 취할 수 있도록 편하게 파티션과 여유 공간을 많이 두었습니다. 이 학교를 개조해서 만들다 보니 이렇게 넓은 공간들이 많이 나오게 됐습니다. 바깥에 외부 시설 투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폐교가 되고 나서 힐링센터가 이 전까지 학생 야영장으로 운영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운동장 한가운데 나무가 우거지게 많이 자라게 돼서 저희는 이곳을 치유의 숲이라고 얘기하고 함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는 캠프파이어를 하면서 서로 소통을 나눌 수 있는 캠프파이어 존이 있고요. 여기 한번 다 같이 한번 앉아서 힐링하는 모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진짜 캠프파이어를 저희 디플 분들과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여기는 우리가 그 업소용 폐냉장고를 개조해서 업사이클링을 해서 환경오염도 방지하고 다른 용도로 만든 업사이클링 도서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밤하늘에 별빛을 바라보며 명상과 요가를 할 수 있는 볼전구 평상이 되겠습니다. 자, 방석에 다 같이 한번 또 한번 앉아볼까요? 앉아서 하늘을 바라보시면서 불정구와 함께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문경 힐링센터 시설 관련해서 투어가 진행됐습니다. 실제로 방문하셔서 이런 저희가 그 학생분들을 투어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빨리 코로나가 없어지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